스마트하게 돈을 버는 방법과 어떻게 스마트하게 일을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첫 번째, 멀티태스킹. <laughs> 이제 그만해 주세요. 보통 일반적으로는요, 3개에서 5개의 일들을 하루에 끝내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리고 2가지 이상의 일을 합쳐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거를 멀티태스킹이라고 부르고, 그렇게 멀티태스킹을 했을 때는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일들을 찔끔찔끔 대충대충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한 번에 딱 하나씩만 집중을 하셔서 제대로 끝내시고 나서 그 다음 일로 넘어가시는 습관을 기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중요하고 어려운 일을 항상 나중으로 미루시는 경우가 너무 많으세요. 근데 여기서 하나의 <laughs> 포인트가 뭐냐면요. 정말 중요하고 어려운 일을 먼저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요. 하지만 그것을 했을 때 내 수익에 0이 하나가 더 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을 올리시고 싶고 지금보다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으시다면 중요하고 어려운 일을 오전에 반드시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적어도 하나는 말이죠. 그리고 나서 하루를 어떤 식으로 보내게 될지, 그 다음 중요하고 어려운 일을 그 다음번에 하는 형식으로 하시게 되신다면 하기 싫지만 그리고 어렵지만 부담이 많이 오는 일이지만은 실질적인 돈을 만들어주는 일은 이런 일들이 대부분입니다. 세 번째, 주변 상황 컨트롤하기. 일단 초집중을 할 수 있는 시간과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핸드폰을 무음으로 해놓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핸드폰인데요. 항상 거기에서 나오는 알림 기능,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울리는 메시지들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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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나오는 것들 때문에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또 컴퓨터에도요, 이메일 알림 기능이라던가 카톡 메시지로 받을 수 있는 기능들이 되어 있다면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일을 하는 중 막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요, 내가 시간과 환경을 컨트롤하고 집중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모아주게 된다면요, 정말 스마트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고요. 돈 버는 방법 역시 상향으로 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해야 할 리스트를 많이 갖고 계시진 않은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보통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무엇을 <laughs> 우선순위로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근데 우선순위가 너무 많다면요, 우선순위가 하나도 없는 것과 같다는 거 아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순위를요, 하루에 3개 이상 갖고 계신다면 그것은 우선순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무엇이든 내가 지금 목표를 삼고 있고 그것을 가장 집중해서 할 수 있는 데에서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우선순위를 1번, 2번, 3번 이렇게 매기고 가장 첫 번째 할 일들이 바로 앞서서 말했던 중요하고 어려운 일. 그것이 정말 돈을 벌어주는 가장 집중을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해야 할 일이 많다는 거, 그것은 내가 인정을 해야 하기도 해요. 그 일을 전부 다 끝낼 수 없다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다 끝내지 못하고 계속 그 다음 날로 밀린다면 해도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라 진짜로 집중을 해서 해야 될 일, 정말 중요한 일, 그 하루에 반드시 끝내야 할 일이라는 것이고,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해서 내가 그것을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거를 확인을 하려면요, 예정 시간을 적으시고 그 예상 혹은 예측되는 시간에 반해 실제로 있었던 일이 얼마나 걸리셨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반복적으로 하시다 보시면요, 진짜로는 얼마만의 기간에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답니다. 다섯 번째, 멘토나 비즈니스 코치를 삼는 것인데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이미 그 길을 먼저 가보고 성공을 한 전문가에게 직접적으로 노하우를 배우고 무지에서 <laughs> 나오는, 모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실수나 실패들을 방지할 수 있고요. 완전히 100% 실패와 실수를 없앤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배워가는 과정에서 더 지름길로 갈 수 있게끔 인도를 해줄 수 있고요. 실제적으로 이것은 내가 돈을 나에게 투자하는 것이자 그게 실질적으로는 내가 돈을 버는 상황이 되게 되는 거죠. 투자이자 사업에 있어서 더 빠른 지름길로 갈 수 있는 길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스마트하게 돈 버는 방법과 그것을 습관화하는 거 5가지 정리를 했는데요. 첫 번째, 멀티태스킹 이제 그만하세요. 두 번째, 중요하고 어려운 일을 먼저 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주변 상황을 컨트롤하세요. 시간과 환경, 에너지, 집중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해야 할 일의 리스트를 만드시지 마시고요. 우선순위는 뭐다? 하루에 3개 이상 만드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멘토나 비즈니스 코치를 통해서 내가 제대로 더 스마트하게 돈을 빨리 배우는 방법을 배우시길 바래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